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빰빰. <laughs> 안녕하세요, TCG라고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 바로 duel 할 때의 매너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초보자분들 그리고 친구들끼리만 duel 해보신 분들, 사실 다른 매장에 가서 또 좀 더 좋은 환경에서 좋은 카드들과 그리고 모르는 사람하고 duel을 할 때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모를 때가 가끔씩 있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처음 시작할 때는 이게 예의 없는 행동인 줄 몰랐는데요. 그래도 사람들에게 배우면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구나, 이런 식으로 행동해야겠구나 라고 좀 그때 배워서 잘 매너 있게 행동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코로나가 끝나고 좀 더 매장 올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게 된다면 꼭 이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Let's go! 사실 지금부터 알려드릴 거는 그 starter deck 아니면은 옛날 structure deck에 사면은 rulebook에 항상 들어있습니다. 그 rulebook에 맨 앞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그걸 읽으셔도 되는데 그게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 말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uel을 시작해야겠죠? duel을 시작할 때 준비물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 필요한 거 당연히 deck이겠죠? deck은 꼭 사십 장 이상, 육십 장 이하로 짜셔야 되고요. 그 다음 유희왕이 무슨 게임이에요? 상대 life point 팔천을 영으로 만들어야 되는 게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계산기가 필요합니다. 코나미 공식 어플인 뉴런이 있죠. 뉴런. 뉴런을 활용하셔서 계산기를 하시는 게 좋겠죠. 아니면은 굳이 어플 안 깔아도 종이에 적어서 해도 되고요. 핸드폰 계산기, 공학용 계산기, 일반 계산기 사용해도 되고요. 하지만 뉴런이 좀 더 편하게 합니다. 주사위. 주사위는 정말 다양한 용도로 쓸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공수가 절감됐다, 카운터, 그리고 또 손오공 결정할 때. 요즘 손오공은 보통 가위바위보로 하라고 되어 있긴 한데요. 코로나다 보니까 가위바위보 할 때도 침이 튈 수도 있잖아요. 혹은 네가 늦게 냈네, 내가 먼저 냈네, 이렇게 싸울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주사위를 좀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제 pre-duel 영상에서도 보시면 항상 주사위로 하죠. 웬만하면. 그래서 주사위 있어야 되고요. Protector, 말 그대로 보호하는 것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유희왕 카드는 뒷면이 보이잖아요. 뒷면에 보이면 안 됩니다. 많은 초보자분들께서 투명 비닐 푸텍 끼고 duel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전부 다 새 카드여도 티가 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뒤가 보이면 안 됩니다. 원래 앞만 보이는 푸텍을 사용하셔야 돼요. 그리고 protector들 웬만하면 다 이중이나 뭐 영중 이런 게 아닌 이상은 일중은 웬만하면 다 앞에만 보이는 푸텍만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예, 일중 푸텍 끼시고 하셔야 됩니다. 이중 푸텍까지는 선택의 자유지만 권장을 해드리는 편이고요. 마지막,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겁니다. 플레이 매트입니다. 사실 책상이 백 퍼센트 깨끗하다 이런 건 없거든요. 그래서 플레이 매트 권장해드리고요. 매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한 한 달에 한 번만 빨아도 괜찮거든요. 아예 안 빠시는 분들도 꽤 있을 거예요 아마. 한 달에 한 번 정도 빠는 게 좋고요. 매트를 쓰면은 좀 더 카드를 집기가 쉬워요. 남자들은 손톱을 별로 안 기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게 더 깔끔해 보이니까. 그런데 손톱이 없어서 그냥 맨바닥에다 하면은 카드가 집기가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매트를 쓰시면은 카드 집기도 좀 더 쉽고요. 게다가 카드 보호하는 것도 더 쉽겠죠. 그래서 일단 준비물, deck, 계산기, 푸텍, 뭐 매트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거. 자, duel을 즐기기 위한 준비물을 갖추어졌다면 duel을 시작해야겠죠. 하지만 시작하기 전에 꼭 마스크, 그 다음 손 씻기 혹은 손소독제 하시는 게 좋겠죠. 아주 필수죠, 이건. 아무리 아는 사람이라도 손소독제와 마스크를 꼭 하고 합시다. 준비도 했고 마스크도 했고 방역도 철저히 했어요. 먼저 모르는 사람이랑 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인사를 해야겠죠? 하고 앉아서 서로의 덱을 건네줍니다. 이걸 cut and shuffle이라고 해요. 이렇게 섞어주고 줍니다. 나중에 덱을 셔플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 물론 이제 일중 protector를 끼고 있다는 가정하에 하면은 뒤에만 보이죠. 카드 앞면이 보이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상태로 셔플 하셔야 돼요. 카드를 보고 셔플하면 셔플하는 의미가 없겠죠? 셔플까지 끝났어요. 그 다음은 선후공을 결정해야 되죠. 유희왕은 동시에 진행하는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선후공을 먼저 결정하셔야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주사위를 굴려도 되고 가위바위보를 해도 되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뉴런이라는 계산기 어플을 사용하시면은 안에 주사위 기능도 있습니다. 유틸리티라 해서 주사위나 동전 앞면까지 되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처음 만날 때 첫 듀얼만 선후공 결정하지 그 다음부터는 사실 진 사람이 먼저 결정한다, 이런 게 약간 암묵적인 룰로 되어 있어요. 무조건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보통 매치라고 하는데 삼 판 이 선승제를 전제로 깔고 합니다. 그래서 듀얼을 하고요. 처음에는 결정하고 진 사람이 선후공을 결정해요. 그 다음에 어 이제 매치가 끝났다. 그럼 또 주사위 굴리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 선후공 결정이 끝났다면은 이제 진짜 듀얼 해야겠죠. 듀얼을 할 때 항상 드로우 할게요. Draw phase 체인 있으세요? Standby phase 체인 있으세요? Main phase 진행할게요. 이런 식으로 어떠한 그 정보의 전달은 항상 하셔야 됩니다. 행동 전달은 항상 하셔야 돼요. 모든 행동에 대해서 체인 있냐고 묻는 것도 꼭 해야 됩니다. 드로우 하는 것도 말해줘야 돼요. 어, 말해야죠. 그 다음에 일반 소환 할게요. 체인 있으세요? 수비 표시로 돌릴게요. 체인 있으세요? 카드 세트 할게요. 체인 있으세요? 발동 시 체인 있으세요? 어, 체인 있습니다. 어, 그럼 전 거기에 체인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보 전달과 체인 처리 묻는 거 항상 하셔야 돼요. 초보자분들께서 이걸 안 하세요. 그냥 혼자 합니다. 혼자 하는 게임이 아니죠. 서로의 의사를 물어보고 내 의사 표시를 하고 상대 의사를 묻고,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나 뭐 온라인 게임은 자동으로 되지만 오프라인 게임에서는 세세하게 하나 직접 챙겨야 된다는 약간 아날로그틱한 감성이 있죠. 그 다음부터는 제가 rulebook을 성서라고 제가 표현을 하는데요. 그 성서에 초급자 편이 끝날 때쯤에 제일 중요한 게 써 있어요. 모든 duelist들의 행동 지침에 대해서 네 가지가 써 있는데요. 자, 여기 이미지를 보시면 나와 있죠. 자세한 건 뭐 일시정지해서 확인하시고요. 첫 번째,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지 않기. 예를 들어 뭐 게임이 마음대로 안 풀릴 수가 있어요. 뭐 짜증을 날 수도 있어요. 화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거를 티내면 안 되겠죠. 샷건을 친다거나 아 뭐 게임 뭐 망게임 이러면서 소리를 지른다든가, 아니면은 개인적으로 음료수까지는 괜찮다 생각하는데 과자를 먹으면서 막 한다든가, 뭐 백반 먹으면서 한다든가, <laughs> 뭐 다른 사람이랑 뭐 얘기를 하면서 훈수를 두거나 주고받는다거나 이런 행동을 하면 안 되겠죠. 두 번째, 카드를 잘 다뤄야 합니다. 자기 카드를 함부로 다루는 사람이라면 상대 카드도 똑같이 그렇게 할 가능성이 있어요. 예를 들어 손으로 찍는다거나 대충 뭐 카드를 던져준다거나 protector에 껴져 있는 카드를 함부로 꺼내서 본다든가 허락 없이 어떤 행동을 하는 것 자체가 삼가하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여기서부터 살짝 중요한데요. 듀얼은 승리가 전부가 아닙니다. 항상 즐겁고 사이좋게 세계 평화를 목적으로 해야 되는 게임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서로의 매너를 지키면서 듀얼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덱을 얼마나 잘 짜니, 실력이 어떻니, 카드 가격이 어떻니 이런 것보다는 웃으면서 즐겁게, 그게 제일 목표가 아닌가 싶어요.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초보자들 그리고 복귀자분들께 드리는 duelist로서의 매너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다음에는 매장에 들어갈 때 매너에 대해서도 한번 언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빠이빠이!